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 보름이 지났는데도 서쪽 하늘에 보름달이 형청 밝았습니다. 그러면서 자동스럽게 하늘을 올려보다가 하늘을 볼 수 있는 여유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하늘을 하루에 몇 번 정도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하늘을 올려보고 할 때가 지난 날이 생각납니다. 공병으로 인간을 했다가 조종사가 되기 싶어서 조종사 되는 과정 시험을 보는 것도 눈치 보면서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이 순탄하지 않기 때문에 조종사로 들어갔다가 자대로 원복되는 사람이 종종 발생합니다. 그 어려웠던 기본 과정을 마치고 조종사가 되는 기본 과정을 마쳤을 때 하늘을 뚫어봤습니다. 그 과정에서 도태된 사람도 몇 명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 제 이름이 거론될 때마다 하늘을 올려다보면서 하늘을 원망하기도 하고, 그래 하늘의 뜻이라면 내 길을 고집스럽게 간다고 했는데 결국은 조종사가 됐고 오늘 일자리에 있게 되어서 과정에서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기회주의자로 살아왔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회주의로 살아왔다고 하면 제 마음이 편치를 않고 지금 이때까지 내 마음 편한 대로 살고 있는 듯 합니다. 조직생활 끝내고 사회생활 하면서 부동산에서 기회주의자로 했다 그러면 돈도 많이 벌고 부동산 폐업할 일이 없었겠지만은 저를 지켜보는 손위의 처남께서 보석적으로 따지면 원석이니까 때묻지 않는 그것이 부동산하고는 내하고는 맞지 않다고 모두를 환영을 하는 걸 보면서 하늘을 또 봤습니다. 하늘도 무심하시지 줄기차게 15년 했으면 뭐든 이루어져야지 도중 하차하는 걸 보면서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 후회는 남지 않습니다. 놓고 나니까 새로운 길을 열어줘서 다행이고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하늘은 있는 것 같습니다. 내 마음이 편안하고 모든 것이 하늘에 달려있다는 그것을 믿고 꾸준히 노력하고 노력한 덕분에 살아있는 지금이 바로 기적인 듯 합니다. 뭐든지 가지고 있을 때는 그 가지고 있는 것 소중한 것을 모릅니다. 잃어봐야지 그때서 뉘우치는 게 사람인 듯 합니다. 제가 건강은 타고났다고 생각했는데 건강을 잃어보니까 모든 것이 허사였다는 것을 그때서 뉘우치고 지금이라도 그것을 알았으니까 엄마 말씀대로 내 병이 오기까지는 몇십 년이 걸렸고 병이 나으려 그러면 그동안 살아온 세월만큼 있어야지 병이 낫는다는 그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규칙적인 반복을 계속했는 결과 이제는 하늘을 보면서 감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견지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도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내 양심에 거리끼지 않도록 살도록 노력하고, 오늘 내가 어떠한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1년 아니 5년 10년 앞이 주어지기 때문에 한순간도 내 양심이 편한 대로 살려고 노력합니다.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